멀리 가지 마십시오. 중고차연구소 김중명입니다. 오늘도 날씨가 상당히 춥죠? 저는 또 출근하자마자 SM5 우리 구독자님들, 또 사회초년생들, 첫차 희망하시는 분들, 대학생들을 위해서 가져온 차량인데요. 퀄리티가 높아요. 파노라마 선루프에 키로수도 작고 중고차 가장 중요한 게 또 가격이자 신뢰죠, 신뢰. 이 차 사가지고 뭐 혹시나 뭐 바가지나 쓰지 않을까, 사기나 당하지 않을까, 사고가 있지 않을까, 또 뭐 물에 빠지지 않을까, 그런 염려가 많죠. 그렇지만 저희 중고차연구소, 제 나이 뭐 이제 환갑인데 300대 하나 차 팔아가지고 뭔 부자가 된다고, 부귀영화를 낸다고 <laughs> 거짓말 하겠습니까? 믿고요. 오셔도 되고 탁송 받으셔도 되고, 마음 푹 놓고 옆집 아저씨처럼 생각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차량도 오일 갈고 55,000원 받고 미세 누유라든가 녹이라든가 소품 교환 시가 됐는지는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스펙을 설명해 드리면요, USM5 신형 2.0 RE네요. RE. 연식도 2012년 2월 2012년 형식, 키로수가 무려 69,590km 주행한 차량이고요. 오토 휘발유에 G색 계열이죠. G색 계열. 파노라마 선루프도 있다겠죠. 성능 점검 기록부를 보면요, W가 있네요. W. 운전석에 앞문, 뒷문, 뒤 휀다 W. 그 다음에 조수석도 앞문, 뒤 휀다 W라서 사고는 없어요. 무사고로 찍힙니다. 미세누유도 없고요. 오우, 좋은데요? 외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앞에 보시면은 라이트 보세요. 백화현상 없죠? 야, 위에도 이렇게 딱 이렇게 뭐 테이핑 붙인 것처럼 딱 돼 있어 가지고 차가 되게 알리기 때문에 멋있습니다. 그리고 그릴도 보세요. 깨끗하죠? 흠집 뭐 까지거나 녹없고 물때도 없네요. 물때. 얼굴이 뭐 선명해 보여요. 엠블럼도 새거나 다름없고, 오, 센서도 있네요. 센서. 초보 운전자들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센서 4개 견인고리, 안개등도 양쪽 깨지거나 백화현상 습기 없고, 양쪽 단차 보시면은 단차도 없습니다. 본네트도 볼까요? 본네트도 돌빵 문콕 스크래치 없고 터치한 자국 하나도 없죠. 그리고 앞유리는 모래 맞은 자국 해나 돌빵 여기 2개 있어요. 이거는 제가 또 떼어놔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앞유리도 썬팅이 돼 있네요. 돈 버셨죠. 뭐 휀다도 날파리 모기 파리는 없는데 터치한 자국은 2개 보이네요. 2개. 여기는 떼고, 그 다음에 타이어도 새 거네요. 와, 돈 버셨죠? 휠은 여기가 조금씩 세차는 잘 돼 있는데 쓸렸습니다. 군데군데 백미러 깨지거나 기스는 거 없고, 그 다음에 앞문도 보시면은 날파리, 모기, 파리가 없죠. 터치한 자국들은 좀 여기 있네요. 여기 터치한 자국들은 조금씩은 있습니다. 없는 게 아니고 있는 그대로. 자, 뒷문도 날파리, 모기, 파리가 여기가 날파리 하나 있고요. 밑에는 좀 쓸려가지고 터치한 자국 조금 보이고, 스테프는 양호하고요. 그 다음에 파노라마 선루프에 필라 흠집 기스 까진 거 없고, 그 다음에 뒤 휀다도 날파리, 모기, 파리가 안 보이고, 아, 날파리 여기 하나 보이네. 안 보이는 게 아니라 터치한 자국은 여기 하나 있어요. 두 군데. 그 다음에 타이어는 새 거에 휠은 쓸렸습니다. 가운데 군데군데. 뒤에 보시면 이제 대로등이죠. 대로등도 깨지거나 백반장 습기 없이 깔끔하네요. 엠블럼은 새거나 들어간 거, 몰딩도 뭐 물때 노 까진 거 없죠. 반바도 센서 4개, 그리고 차간거리 액세서리 역시도 뭐 새거나 들어갔고, 반바 기스는 없어요. 단차 양쪽 단차도 하나도 없습니다. 트렁크 한번 보여드릴게요. 트렁크 보세요. 삼각대하고 털이개도 돼 있고, 그 다음에 또 여기 이제 오토바이 타이어에 공구 아주 뭐 깔끔하네요. 곰팡이 쓰거나 녹쓰거나 습기 찬 건 없어요. 약간 먼지만 있지 뭐 노가는 없잖아요. 뭐 더블이라서. 자, 뒤에 후방 카메라도 잘 돼 있고, 그 다음에 트렁크는 여기가 좀 뗀가? 아, 터치한 자국 한 두세 군데 보이고 돌방 문고 스크래치는 없습니다. 뒷유리도 뽀글이 없이 썬팅 잘 돼 있네요. 깔끔하게. 그리고 브레이크 등 LED인데 흰색이고, 샤크 안테나도 단지 얼마 안 되는 것 같은데요. 새 거예요, 새 거. 휀다 날파리 모기 파리 없고, 터치한 자국도 보시면은 없네요. 오, 타이어 새 거에 그 다음에 휠은 조금씩은 쓸려 있습니다. 휠이 이렇게 많이 쓸려 있네. 그리고 뒷문도 날파리 모기 파리가 없네요. 콕은 없어요. 콕이죠. 날파리 모기 파리가 저희한테는 콕입니다. 여기는 터치한 자국들이 한 서너 개 보이죠? 그리고 앞문, 제가 좀 구부리지를 못해요. 허리가 안 좋아가지고. 자, 앞문도 날파리 모기 파리 없고, 터치한 자국은 안 보이는데 백미러도 깨지거나 기스난 거 없고, 스테프는 흠집 까진 거 없어요. 천정 필라 괜찮고요. 양호하고, 그 다음에 마지막 휀다도 날파리 모기 파리 콕은 없는데, 근데 여기가 이제 조금 터치한 자국도 여기가 좀 있네요. 타이어는 새 거에 휠은 가에만 가운데는 괜찮고요. 자, 이 차량 희한하게 날파리 파리는 없네요. 하지만 이제 터치한 자국 좀 있고, 장점이 타이어 4짝 새거, 휠은 좀 까졌고 아주 차는 멋있어요. 파노라마 선루프에 별은 7개. 안에 설명해 드릴게요. 썬팅도 여기 조금 기스 좀 있네요. 이거 외에는 흠집 하나 없습니다. 다른데 좁쌀처럼 뭐 또 실내가 틀리죠. 베이지 톤으로 돼 있어가지고 여기는 이제 초콜릿색하고, 어우, 멋있네요, 차가. 도어 캐치 까칠한 거 없죠. 손잡이도 뭐 사용감 까진 거 없이 아주 좋고요. 접이식 백미러, 백미러 조절 스위치, 윈도우 스위치 4개, 트렁크 주유구 스위치가 여기 있죠. 도어 트림도 때 없네요. 때 없어요. 사용감도 별로 없고 찢어진 것도 없어요. 자, 도어등 잘 들어오죠. 스피커도 보스의 보스 몰딩까지 아주 옵션이고 상태 좋네요. 그 다음에 계기판 조절 스위치, 앞뒤 범퍼 센서 스위치, VDC까지. 여기 이제 알리다 보니까 기능이 많아요. 열선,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안마 시트 다 돼 있죠. 브라켓도 이상 없고, 시트도 이제 베이지톤인데 그렇게 뭐 때 있는 것도 아니고 찢어지거나 까진 거 없어요. A급입니다. 조수석 설명해 드릴게요. 팔걸이도 아주 좋아요. 상태 좋고, 조수석 시트는 더 좋은데요, 운전석보다. 근데 저 등받이 거기가 조금 긁혔네요. A급이죠. 뭐 저 돈 들어갈 건 없습니다. 들어가서 설명을 해 드릴게요. 스마트키 두 개죠? 두 개고, 오, 엔진 소리는 끝내주네. 역시 키로수가 짧아서 그런지 우드 핸들 돼 있고요. 핸들도 까지거나 해진 거 사용감 없습니다. 좋아요. 그 다음에 키로수가 69,606km 주행한 차량이고, 다시방도 뭐 트거나 까지거나 해진 거 없이 아주 상태가 좋네요. 양쪽도 미니 스피커도 돼 있고, 테이핑 본드 문장 하나 없죠? 앞유리 썬팅 돼 있고요. 컵홀더, 사물함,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동전 넣는 공간, 배터리, 시가잭 12V 프로트 에어컨, CD, 문 잠금 스위치, 비상 깜빡이, 공기청정기도 돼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내비도 7인치 잘 나오죠. 후방 카메라도 선명하게 아주 새거네, 새거. 자, 매트도 싸제고요. 우드, 나무테 우드도 뭐 기스 까진 거 하나도 없죠. 근데 하이패스 정품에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작동도 잘 되고, 블랙박스 앞뒤로 돼 있어요. 남의 쓰던 거니까 알아서 판단하시고, 27만원짜리 13만원에 소개는 또 해드리겠습니다. 앞에도 깔끔하고 뒤에도 설명해 드릴게요. 뒤에도 보시면은 썬팅도 뭐 흠집 하나 없습니다. 까진 것도 없고, 뒤에 커튼도 돼 있죠. 도어 트림도 앞에보다 더 깨끗해요. 사용감 별로 없고, 도어 캐치 까칠한 거 없죠. 손잡이도 뭐 여기는 근데 기스는 있네. 조금 몰딩. 그 다음에 윈도우 스위치 작동 잘 되죠. 도어 트림 때 없고 찢어지거나 까지거나 해진 거 없습니다. 그 다음 미니 스피커, 메인 스피커인데 보스까지 옵션이고, 그 다음에 시트도 베이지톤으로 때도 없고 찢어지거나 까지거나 해진 거 없죠. 여기는 이제 컵홀더에 뒤에 열선 시트, 사물함, 스키 넣을 수 있는 공간도 돼 있고, 목받이도 볼까요? 목받이도 새거나 다름없어요. 때 없고, 그 다음에 뒤에 스피커 커튼까지 뭐 옵션은 뭐 끝내주죠. 천정도 베이지톤이지만 먼지때 없고, 그리고 공조 시스템 정상적으로 되어 있죠. 깨지지 않고 디지털로 되어 있어요. 게이지도. 그 다음에 배터리 시가책 12V, 매트는 기본이네, 기본. 천정 아주 좋다겠죠? 야, 실내도 진짜 끝내주네요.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시운전 한번 해봐야죠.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풀고, 뭐 보세요. 엔진 미미, 미션 미미도 상태 좋습니다. 떨리는 거 없고, 그 다음에 또 등속 조인트 오무기야 이상 있나 없나, 뚝뚝뚝뚝 소리 나는 거 없죠. 오, 뭐 부드럽네요. 차도. 자, 하체 이상 있는 소리 없죠. 이상 있는 거 없죠. 보세요. 들어보세요. 아주 상태 좋고, 그 다음에 또 미션 출력 튀는 거 없습니다. 오, 차도 뭐 힘도 좋네요. 잘 나가고, 하체 또 가장 중요한 하체 소모품 백거부도 어우 짱짱합니다. 소리 나는 거 없고요. 부싱, 링크, 쇼바, 어시스템, 노암 다 이상이 없고요. 그 다음에 브레이크 모듈도 들어간 거 없습니다. 정상이고, 뭐 하체도 이제 계약금 들어오거나 탁송 받으실 때 제가 또 동영상이든 사진이든 다 찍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뭐 오히려 오시는 것보다도 디테일하게 설명을 더 꼼꼼히 해드리니까요. 걱정 안 하셔도 되고 믿어주세요. 자, 브레이크 밟아 보겠습니다. 밀리거나 쏠리는 거 없죠. 드럼도 뭐 끽끽 소리 나는 거 없네요. 떨리는 거 없고, 타이어 소리 안 나죠. 타이어 소리도 안 나고, 언더 또 스무스하게 올라가죠. 그리고 직선 코스 밟아 보겠습니다. 잡소리 찌걱찌걱 삐걱삐걱 소리 나나 안 나나?
GPS가 연결되었습니다.
안 나죠.
오늘은 2월 5일 수요일입니다.
그 다음에 밸런스 alignment도 이상이 없고, 우회전
300m 앞에서 교통정보 수집 장치가 있습니다.
도 소리 나는 거 없죠. 주행 성능 아주 합격입니다. 이상무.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자, 엔진 소리도 뭐 상태 아주 좋습니다. 정상적인 소리고요. 잡소리 안 나고, 닫고 조이고 기름치는 중고차 연구소에서는 이 차량 가격은 제가 360만원에 드리겠습니다. 선착순이죠. 뭐 착하죠? 얼마나 착합니까? 가격이 마음에 든다, 착하다 생각하시면 계약금 30만원 넣어놓으시고 직접 오셔도 출고하셔도 되고 탁송 받으셔도 됩니다. 2등 의미 없다 했잖아요. 1등 하셔야죠. 중고차는 성적순이 아니라 선착순. 버스 지나간다면 손들어봤자 빠이빠이죠. 빠이빠이 해야죠. 의미 없어요. 중고차 연구소에서는 두 가지 약속한다 했죠. 첫 번째는 제가 직접 매입한 차량만 리뷰를 하고, 두 번째는 가장 큰 장점인 알선 수수료 안 받고, 세 번째는 전국 탁송 가능한데요. 탁송비와 기름값은 소비자 부담, 대차나 할부도 가능합니다. 자, 사가시면서 폐차 있으면요, 폐차도 대행을 해드리고, 폐차 차량에 대해서는 탁송비와 기름값은 또 제가 부담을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또 행복하시고요. 저는 열심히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